맛있어. 어제 친구랑 술을 마시고 <laughs> 좀 전에 일어났거든요. 얼굴이 부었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저의 가방 속에 있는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저 머리 했어요. 원래 약간 브릿지로 넣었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이렇게 그라데이션. 완전 마음에 들어. 예쁜 것 같아. 그게 여기 써있는 거 너무 귀여워. 오늘은 그래서 제가 가지고 나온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거의 외출할 때 한 70% 정도는 항상 이 가방을 가지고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좀 캐주얼하게 많이 입어가지고 캐주얼한 느낌에 또 안에 진짜 많이 들어가요. 보기보다 정말 이 안에도 지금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열면 이것도 붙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있어서 더 캐주얼한 되게 예쁜 느낌인 것 같아요. 안에는 엄청 지저분하게 들어있네요. 중간에는 이렇게 자크로 칸이 나눠져 있어서 그래서 더 편한 것 같아. 앞에는 뭐 넣고 뒤에 또 뭐 넣고. 보통 앞쪽에는 이렇게 화장품 파우치를 넣어가지고 다녀요. 또 뭐 있지? 아, 민트도 있다. 화장품 파우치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이오페 쿠션. 좀 전에 제 부은 얼굴을 확인하기 위해서 쿠션을 꺼냈었어요. 저기는 가은이가 있습니다. 까니! <laughs> 여기 먼저 뷰러. 뷰러는 마스카라. 오늘은 마스카라. 왜? 아이스 먹을 거예요? 아이스? 알았어. <laughs> 먼저 뷰러 마스카라는 안 갖고 나와도 이렇게 눈이 속눈썹 좀 처졌을 때 뷰러만 한번 찝어줘도 눈이 확 좀 또렷해 보이고 좀 눈이 커 보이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뷰러는 거의 항상 가지고 나오는 편이고, 오늘은 마스카라도 가지고 나왔구나. 마스카라는 갖고 나올 때도 있고 안 갖고 나올 때도 있는데 오늘 사용한 마스카라도 제가 넣어가지고 왔네요. 얘는 더샘 제품인데 안에 약간 파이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lengthening 효과까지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이번에 Giorgio Armani 새로 나온 서머 콜렉션 노토리어스 제품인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앞쪽에 실버 컬러로 노토리어스라고 또 써있어요. 너무 예쁘죠? 컬러도 되게 예뻐가지고 보내주셔서 요즘에 좀 자주 사용을 하고 있고, 요거는 제가 최근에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 그 glitter, under glitter로 썼던 그 제품인데 이렇게 있다가 뭔가 under에 glitter가 바르고 싶을까봐 혹시나 해서 가지고 왔어요. 브러쉬, 사실 브러쉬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막 위생상 안 좋다고는 하는데 그냥 저는 사실 잘 신경 안 써요. <laughs> 그래서 그냥 파우치 이렇게 딱 조금 해가지고 파우치 안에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브러쉬를 하나 가지고 다니고, 또 사실 오늘 블러셔를 이걸 사용하진 않았는데 약간 이런 peach 오렌지 톤으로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스의 Deep Throat이라는 컬러 요거 가지고 나왔어요. 얼굴이 조금 칙칙해 보일 때 블러셔를 바르면 확실히 피부톤이 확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사실 전 진짜 많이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화장을 고치고 싶은데 뭔가 부족하면 너무 막 불안하고, 전 진짜 메이크업 진짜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파우치에. 그리고 제 요거 요즘에 되게 잘 쓰는 건데 삐아에서 last corrector라고 이렇게 얘는 약간 이런 peach빛의 corrector고 뭐 green 컬러, purple 컬러 이렇게 있는데 이 컬러가 조금 피곤할 때 under eye에 사용하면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촉촉한 타입이라서 화장한 위에다가 발라도 되게 촉촉하게 잘 발리고 발색이 너무 진한 게 아니라서 그냥 daily로 가볍게 사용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최근에 영상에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었던 맥의 Warm Soul. 짠! 진짜 얘는 정말 무난하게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이 컬러거든요. 골드 펄에 되게 반짝반짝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그리고 eyebrow, 제가 가장 자주 쓰는 eyebrow 버버리. 저는 brow가 좀 끝에 부분 모가 많이 안 나와 있는 부분이 가끔 잘 지워져가지고 brow pencil도 꼭 가지고 나와요. 그리고 이 브러쉬는 제가 왜 들고 왔는지 모르겠네요. 미샤 제품인데 얘도 최근에 제가 최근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 있을 텐데 얘는 왜 들고 왔을까요? 얘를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얘는 어떻게 딸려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얘네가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파우치 안에 제품들입니다. 아니. <gasps> 우와, 귀여워. 핫도그 사왔어.
후 계속해요. 후. 네. 후회해요. 엄마? 알았어요. 이모도 하나 줘요.
우와, 고맙습니다.
까니 이거 먹어봐요.
아, 뜨거워.
그리고 뒷칸에는 차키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디올 헤어 미스트. 오늘 이 향수를 뿌렸는데 향수는 좀 커가지고 부피가, 근데 이 헤어 미스트는 조금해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머리 좀 답답할 때 뿌려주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얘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런 노트랑 펜. 저는 핸드폰에 메모해도 써도 되는데 저는 약간 아직 아날로그 세대인가 봐요. <laughs> 이렇게 공책이나 노트 같은 데 쓰는 게 뭔가 딱 마음, 이렇게 생각이 정리가 되고 스케줄이 정리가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